머스크는 트럼프 후원 공약 철회를 밝혔으며 테슬라는 저조한 실적 발표로 빅테크 하락과 같이 하였습니다. 코카콜라는 제품 가격 인상 효과와 수요 증가 속에 올해 매출 전망치 상향 및 깜짝 실적으로 펩시와 차이를 보였고, 아마존의 손바닥 결제 시스템은 미국을 넘어 유럽, 일본으로도 확장 중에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인구 중 60세 이상이 30%가 되는 해가 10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정부가 정년 연장 얘기를 시작했다고 전해졌으며, 미국이 일본을 무기 공급망으로 하겠다는 작전이 이제 시작으로 일본에서 패트리엇 무기 등을 제작해받기 시작했고, 워렌 버핏은 중국 BYD 지분을 줄이는 등 변동되는 상황에 미국 투자에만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7월 24일 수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 소식 5개 시작합니다. 공포 탐욕지수 미국 증시는 56으로 유지, 코인은 69로 하락. 1. 제2의 머지포인트 사태? 티몬 위메프 등 줄도산 우려. 큐텐 구영배 대표는 지마켓 창업자로 2010년 지마켓 판매 후 큐텐을 차렸으며 나스닥에 상장하겠다는 구상으로 최근 인수에 열을 올리다 문제가 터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2년 티몬, 23년 위메프와 인터파크, 24년 AK몰과 위시 등을 인수하며 급격히 몸집을 불렸지만 재정 상태는 자본잠식 수준으로 나빠져갔었는데 일거래액만 약 200억 원에 파트너사만 6만 개가 넘던 거대 이커머스 회사 큐텐은 현재 AK몰과 인터파크 커머스는 정상 가동 중이라지만 위메프와 티몬은 정산과 환불 지연 사태를 겪고 있고 500여 개 파트너사의 대금 정산 지연 사례가 나오는 등 미정산 금액만 약 1.2조 원 얘기가 나오고 있으며 롯데쇼핑과 현대홈쇼핑, GS리테일, 신세계, CJENM 등 대형 유통업체들은 빠르게 철수한 상태라고 합니다. 티몬과 위메프의 여행 카테고리 미수금만 1,000억 원이 넘어서고 있는 상황에서 여행을 앞두고 미리 결제한 고객들은 환불이나 결제 취소도 못하게 막히고 있어 추가 피해 우려도 나오고 있는 중이라고 전하였습니다. 2. 해리스 하루만에 가상대결 승리, 허니문 효과? 로이터 통신은 입소스와 공동으로 이틀간 전국 등록 유권자 1,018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해리스 부통령이 44%로 트럼프를 2% 앞섰다고 전하였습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등 제3후보까지 포함한 다자가상대결에서는 트럼프와 4% 격차까지 벌어지는 자료가 나왔는데, 로이터는 유권자들이 자신이 선택한 후보에 만족하지 못했던 선거 상황을 해리스가 극적으로 바꿔놓았다며 대선의 변화를 얘기하였는데, 트럼프 측 여론조사 담당자는 단기적으로 여론조사가 변화하고 해리스가 당 지지 기반을 더 공고하게 할 수는 있으나 그녀가 누구인지는 바뀌지 않는다며 허니문은 끝나고 유권자들은 다시 바이든의 부조종사로서 해리스의 역할에 집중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수천 명의 군중이 해리스 연설에 열광했으며 바이든이 캠페인을 벌이는 동안 볼 수 없었던 에너지였다고 평가했는데, 개인적으로 혼돈하는 시기가 오고 있으며 누가 되었든 정책 아젠다를 보았을 때 부실한 재정 등 미국 서민들은 더욱 힘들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어 앞으로 몇 년간만은 투자에 있어 소비자들에게 셀링하는 B2C가 아니라 기업끼리 거래해 수익을 내는 슈퍼을 B2B 대기업 관련 업체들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3. 미국 주택거래 하락세, 재고 증가 조짐. 6월 들어 미국의 주택거래가 4개월 연속 하락한 가운데 주택 매물이 쌓이면서 미 주택시장에도 변화가 예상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미 주택시장 거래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기존 주택 거래량의 감소는 미국의 높은 주택담보대출 금리 때문으로 보이며 현재 30년 고정금리가 약 6.77% 정도인데 협회에 따르면 6월 말 기준 미국의 기존 주택 재고량은 132만 가구로 작년 같은 달보다 23.4% 증가했고 현재 주택 판매 속도를 고려할 때 이 같은 재고량은 4.1개월치 공급량에 해당한다며 이는 4.5개월치 공급량을 기록한 코로나 때 이후 가장 많은 재고 수준이라고 전하였습니다.
로런스 윤 이코노미스트는 주택시장은 현재 공급자 우위에서 구매자 우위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이라며 매물이 시장에 남아있는 기간이 좀 더 늘어났고 매입 문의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4. 삼성전자, 엔비디아 중국 수출품의 HBM 납품. 로이터 통신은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로부터 4세대 HBM 반도체 HBM3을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용 제품인 H20에 공급하는 것을 승인받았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엔비디아의 현재 주력 AI 칩인 H100과 같은 다른 제품에도 공급될지 여부와 HBM3이 이를 위한 추가 품질 테스트를 통과할지 여부에 대해선 아직 알려진 게 없다고 전하였는데 5세대 HBM 반도체인 다음 세대 HBM3의 경우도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와 달리 아직도 엔비디아의 승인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면서 품질 테스트가 계속 진행 중이라고만 알려지고 있는데 이 같은 보도에 대해 아직 엔비디아와 삼성전자 모두 공식 입장은 없는 상태이지만 TSMC의 주문량을 올리는 엔비디아 입장에서 SK하이닉스만으로는 부족한 물량으로 삼성전자에도 추가 기회가 갈 것이라는 얘기가 커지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5. 중국의 대만 점령 4단계 전략. 현재 대만의 항구는 두 곳으로 그 입구에 중국 함선들이 조사라는 명목으로 막아놓으면 대만의 경제 피해는 크게 됩니다. 최근 중국의 대만 봉쇄훈련으로 이틀간 항로길을 틀어막자 대만 경제 피해가 실제 커지는 결과를 낳았는데 이 덕분에 대만 내에 친중의 발언권이 올라갔고 현재도 대만 인근 해상의 선로를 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이 아닌 미국의 군사 싱크탱크에서는 중국의 전쟁 없는 대만 점령 4단계 전략을 보면 25년 말까지 대만 내 혼란을 만들고 26년 말까지 미국과 대만의 갈등을 유도하며 27년 상반기까지 대만의 군사적 위협을 27년 말에는 사실상 대만 통제를 할 것이라고 언급하였는데 요약하자면 시진핑의 재선거 전인 27년까지 대만 통일 업적을 위해 해상로 압박과 대만 내부 불안을 조장해 무력이 아닌 경제 피해를 위주로 대만 내 친중 득세를 통해 합병한다는 전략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중국이 다른 방법으로 무력 통일을 선택 시 필요한 석유관이 이란과 파키스탄을 통해 연결되는 방법뿐이라 중요한 정책이었는데 이전엔 이란의 반대로 무산되다 드디어 최근에 이란과 합의로 이어지기 직전에서 이란 대통령이 헬기 사고로 갑작스럽게 죽으며 개혁파로 바뀌며 무산에 가깝게 되어 호사가들 사이에서는 너무 완벽한 타이밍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이 많은 상황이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미국 위주 등 관세 정책으로 이 모든 흐름이 깨진다면 이란 개혁파 대통령도 국수주의로 정치색과는 상관없이 다시 중국과 협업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에 세계에 바뀌는 자국주의 여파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상상해보시며 투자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 구글과 GM은 실적이 좋았지만 AI 수익은 멀었다와 하반기 원자재 우려 등으로 빅테크 하락을 이끌었고 머스크는 트럼프 후원 공약 철회를 밝혔으며 테슬라는 저조한 실적 발표로 빅테크 하락과 같이 하였습니다. 코카콜라는 제품 가격 인상 효과와 수요 증가 속에 올해 매출 전망치 상향 및 깜짝 실적으로 펩시와 차이를 보였고 사이버 보안업체 위즈는 32조 원 구글 인수 제의를 거절하며 미래성의 확신을 드러냈으며 아마존의 손바닥 결제 시스템은 미국을 넘어 유럽, 일본으로도 확장 중에 있다고 합니다. KB금융 2분기 순이익이 1.7조 원으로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찍는 등 은행, 보험사들도 실적이 좋았고 중국의 인구 중 60세 이상이 30%가 되는 해가 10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정부가 정년 연장 얘기를 시작했다고 전해졌으며 미국이 일본을 무기 공급망으로 하겠다는 작전이 이제 시작으로 일본에서 패트리엇 무기 등을 제작해받기 시작했고 워렌 버핏은 중국 BYD 지분을 줄이는 등 변동되는 상황에 미국 투자에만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일 누워먹는 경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